뿌리가 되게 어둡잖아요.
네.
자라난 뿌리가 어두운데 오늘 뿌리 탈색 몇 번 들어가나요?
뿌리 탈색 한 번만 진행해 드릴 거예요.
한 번으로도 가능해요?
네.
오, 신기하다. 오늘은 이렇게 뿌리가 많이 자라나신 분들도 색깔을 예쁘게 맞을 수 있는 방법을 볼 수 있겠네요.
네, 너무 크게 차이 느끼지 않게끔, 불편함 느끼지 않게끔 모발 컨디션 맞춰서 최대한 밝게 빼서 진행해 드릴 거예요.
네, 좋습니다.
염색은 이제 사사키 염색약 사용해 줄 건데요. 오늘 고객님은 베이지인데 핑크가 조금 들어간 느낌을 원하셔서 11NB 컬러로 진행을 해드릴 거예요. 11NB 컬러에 핑크 5% 정도만, 정말 소량만 넣어줄 거예요. 만약 11NB 100g이라고 하면은 11레벨 VL 5g 정도만, 정말 소량만 핑크가 살짝 보이는 정도로만 넣어줄 거예요. 산화제는 6% 쓸 건데 6%에 1대 1.5 비율로 일반 염색하는 것보다 조금 더 묽게 들어가 줄 거예요.
네, 좋습니다. 베이지 계열이 사사키가 잘 나오나요?
네, 사사키 베이지 느낌이 정말 다른 컬러보다 조금 더 투명감도 있고 베이지의 그 오묘하게 예쁜 느낌, 착한 느낌을 싫어하시는 분들한테 많이 추천드리고 많이 찾으시는 컬러인 것 같아요.